아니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나요? 그러니까 왜 안녕하세요. <laughs> 왜요?
여기는 보성 문화원 안에 있는 뭐 카페?
보성문화원 영어 카페.
영어 카페입니다.
아,
우리 이제 필리핀에서 오신
비슷.
필리핀? 인도네시아? 필리핀에서 오신 우리 테래사 쌤 영어 선생님이세요. 여기 카페 매니저 겸 영어 가르쳐준 선생님. 저희는 한 7, 8년 전에 만났죠, 선생님. 그쵸? 예.
예, 와, 8년.
8년 됐어요.
8년 됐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만나요. 아, 여기 1, 5 아니면 우리가 만나요.
영어 공부하라서 만났죠.
예, 예.
예. 아주 멋지시고 일도 잘하시고, 아유, 우리 보성의 <laughs> 트레이드 마크입니다. 아주 <laughs> 이렇게 책도 많이 있고요.
아이고. 왜요? 나 여기 책 많이도 있고, 그리고 여기 손님가 많이 나와, 항상 왔어요.
예. 예, 선생님 소개 한번 해주세요. 쭉 둘러 보시면서.
아, 여기서 뭐 책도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내 책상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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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우리 선생님이 도서 목록을 정리하는 컴퓨터입니다.
네, 그렇죠.
예, 예,
여기서 일주일, 예, 돈 계산합니다.
예, 네, 네, 네. 쭉 둘러보면서, 예, 네.
그리고 여기서, 그리고 내가 여기서 수업할 때 여기 내 책상입니다.
예, 아, 수업할 때 책상이랍니다.
예, 여기서
여기서. 예. 저도 여기 8년 전에 선생님이랑
오늘은 수업 없어요.
오늘 수업 없어요?
월요일 날.
몇 명 해요? 몇 명 선생님?
<laughs> 그래, 글쎄.
<laughs> 예.
10명.
10명 하신다며, 10명. 저도 여기서 8년 전에 선생님이랑 10명이서 영어 공부 시작해서 세계 일주 시작하게 했거든요. 네, 아주 우리 선생님이, 예, 예, 예.
그 다음에 여기서
그 다음에 책도 많이 있고요.
영어 카페 여기 있어요.
예, 예. 여기 카페이고요. 여기 차 마시러 오면요. 차가 1,000원? 선생님?
어?
1,000원?
아, 이거는 원두커피는 1,000원입니다.
어, 예, 아주 차도 저렴하고요. 예, 예,
그리고 여기서 원두커피는 1,000원입니다.
네.
그리고 아메리카노 1,500원, 카페라떼 1,500원.
아주, 예. 자, 한번 봐보세요.
그리고 직반 보고 하세요.
메뉴판이 이렇게 저렴합니다. 오, 이렇게 저렴해요. 예, 나중에 보성에 오시면 여기 차 마시러 오세요. 그리고 우리 선생님 찾으시면 아주 친절하니 잘하세요.
예, 예.
네, 예.
나 여러분 영어 카페 있어 오세요.
네. 아, 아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땡.
땡.